세계 최강의 킬러 드론으로 불리는 MQ-9 리퍼 무인 공격기가 한반도에 배치됐습니다. 주한미 7공군에 따르면 29일 군산공군기지에 리퍼 부대가 새롭게 창설됐습니다. 그간 리퍼가 훈련 목적으로 한국에 일시적으로 방문한 적은 있었지만 한반도에 고정 배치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리퍼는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중고도 장시간 채공 무인 항공기로 긴급 표적 처리와 정보, 감시, 정찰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됐습니다. 길이 11m, 날개폭 20m인 리퍼의 작전 반경은 약 1100km로 14시간 동안 감시 정찰이 가능합니다. 또한 약 7km 이상의 높은 고도에서 채공할 수 있어 적이 식별하기 어렵고 레이저 유도 폭탄과 공대공 미사일 등으로 완전 무장된 킬러 무기입니다. 특히 최첨단 관측, 표적 확보 장치로 은밀한 정밀 타격을 할 수 있어 2020년 솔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 제거 작전에도 투입된 바 있습니다. 리퍼가 배치됨으로써 주한미군의 감시 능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주한미군은 이를 통해 북한의 핵 미사일 도발을 추적 감시할 뿐 아니라 서해 진출을 시도하는 중국을 감시하는 임무까지 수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한반도의 영공을 책임지게 될 하늘의 암살자 리퍼. 리퍼가 적국 수뇌부 암살 작전에도 투입되는 만큼 북한과 중국도 이에 촉각을 곤두세울 것으로 전망됩니다.